lineage2 The Charm of 위브.
일단은 즐겨찾기를 다 추가를 합시다. 해놓고 질차에서 이렇게 쫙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처음부터 가봅시다. 질찻이 이게 좋은 거네. 자, 에테르 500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냥 하면 되고요. 이건 매일 해야 될 것이고, 얘도 하면 되는 건 하면 되는 거고, 얘도 해야죠. 5% 증가니까 얘도 해야 되는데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PPC 2개, 심연 1개, 암흑 1개. 심연하고 암흑 1개씩 들어가니까 무조건 하면 되네. 30일 기간 재고 암흑 이건 무조건 먼저 해야 되는 거네. 얘도 무조건 먼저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고. 이 30일 기간제가 효율이 좋아요. 이건 무조건 다 해야 돼. 이벤트란에 있는 자 30일 기간 이건 다 하면 되는 겁니다. 월드란에 있는 거, 자 120 이건 렙업 되면 알아서 되는 거기 때문에 딱히 체크를 안 해둘게요. 왜냐면 120 찍으면 알아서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얘들은 지금 못하는 거니까 지금 못하는 건 일단 빼놓자고. 일단 빼놓고, 심연의 구슬도 일단 지금 못해요. 연합 인스턴트 존 성공시니까 이거 연합 인스턴트 존 언제 가서 언제 정산 받을지 얘도 못해. 얘도 아나킹 뭐 릴리스 하루에 이거 얼마나씩 잡아야 되니까 얘도 못해. 얘도 못해. 얘도 못해. 다 빼. 그리고 이제 핏빛 영혼의 구슬 얘는 할 수가 있어요. 얘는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열심히 상점 판매 이용 불가네. 교환이 가능하겠네요. 얘는 그럼 교환이 가능한 것 같으니까 얘는 할 수 있어요. 얘도 할 수 있고. 오케이. 자, 그렇고, 자, 특수로 가봅시다. 특수. 일반 공격 위력 얘는 안 해도 되고, 무기 공격 증폭 베닐이 11단계 얘는 하면 되죠. 자, 얘도 하면 됩니다. 사이아 탈리스만 4단계에 사이아 탈리스만 상자 45개 얘도 그냥 하면 됩니다. 하면 되고, 마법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1% 감소인데 얘는 뭐 2단계짜리 들어가니까 하면 되고, 얘는 5단계짜리 들어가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하지 맙시다. 1.3% 감소하려고 뭐 이런 거 돈 늘 필요 없잖아. 활력 보너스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얘도 안 해도 돼요. 그렇지만 일단 체크를 풀어놔. 하지마. 저런 거 돈 들어가는 마법 스킬 위력 안 해도 되고요. 물리 스킬 위력 해야죠. 크리슈나 쉐이퍼에 이거 잠깐만 몇 프로 0.5%지만 이런 거 해도 돼. 얼마? 야, 해. 이런 건 하면 돼. 자, 고정 데미지 감소 1.3% 이건 안 해도 되고, 고뎀 감소 안 해도 되고, 일반 공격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1% 감소, 아티 35개에 5아티 이것도 일단 해지마. 단검이 별로 안 아프니까. 일반 공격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얘도 안 해도 돼요. 아티가 많이 들어가잖아. 얘는 하지 말고 얘는 하자. 돈이 얼마 안 드니까 얘는 하고 얘는 하지마. 얘 많이 드니까. 마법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얘도 얼마 안 들어가니까 해. 얘는 많이 들어가니까 158개 하지 말고, 물리 스킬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1% 얘도 해.
하고 얘는 많이 들어갔는데 물리 스킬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이기 때문에 얘는 해줍니다. 해주고 단검 내성 1% 증가, 고급 30, 40억, 50억, 대략 한 돈 5만원 돈. 이거 해지마. 5만원 돈. 단검 내성 1% 하지마. 자, 활석공 내성 얘는 합시다. 상급 스킬 위력 5개씩 들어가네. 얘는 해. 얘는 해주고. 금목 동경 얘는 100억. 100억이 넘게 들어가네요. 돈 10만원. 돈 10만원 하지마. 소드내성. 소드내성 1%. 최고급 다이아의 최고급 활 1단계, 3단계 1% 일단 하지 말아봐. 최고급 블루캐쳐의 4단계 부적인 100개 일단 하지 말아봐. 요 정도면 되겠어. 자, 보조 장비에 있는 거 공격 속성, 방어 속성, 최고급 시드 팔찌 4단계가 들어가네. 스타사인 50씩 증가하기 때문에 해줍니다. 럭키 카리스마 1 증가하죠. 구원자 5짜리에 거인 강화 주문서가 장당 얼마였더라? 거인이 아니고 그냥 가면이네. 장당 이거 얼마였더라? 2억이었나요? 20억에 대충 뭐 30억, 40억. 얘는 하지마. 하지마. 돈 5만원 하지마. Strength, Dex, Con, Int, Wit, Man. 얘는 어떨까요? 칼리의 팔찌, 하급 시드 팔찌, 라비앙 로즈 브로치 1단계, artifact book 1단계, all stat 1. 이 정도면 할만하다. 고. 행불시 피격 데미지 증가 0.7% 증가, 0.7% 증가에 하급 시드 팔찌에 서클 재련석 30개에 브로치니스 30개. 한 20억, 한 20, 30억이라고 보고 예. 행불시 0.7. 최고급 칼리의 팔찌가 이게 단가가 좀 있을 건데 이게 들어가네. 1% 감소. 이것도 해지마. 돈 들어가니까 해지마. 자, 일단 해지 말고. 얘는 5단계가 들어가네. 최고급 팔찌가. 미친 새끼네. 이건 해지마요. 절대로 해지마요. 자, circlet 강화 주문서 15개에 드래곤 강화 주문서 4개, 4개, 거기에 천사 6기거리에 시드 팔찌 주문서, circlet 강화 주문서. 얘도 뭐 한 2, 30억 들어가겠네요. 속성 3 증가에 활력 보너스는 패스하고 얘도 해지마요. 일반 공격 피격 크리티컬 확률 1.3% 감소. 크리 맞을 확률 일반 공격이기 때문에 패스합니다. MP 패스합니다. HP 올려주면 되는데 영롱 위세가 개당 단가가 있어요. 3짜리 4짜리 뭐 들어가는데 단가가 있기 때문에 피통 1.3%에 오버하지 말자. 해지마. 자, 물리 스킬 피격 크리티컬 확률 요거는 할만하죠. 염의 결정 50개, 50개면 개당 얼마나? 2억씩 100억 들어가네요. 개당 2억이라고 치면.
하지마. 돈 100만원에. 지배자의 권능의 장치 이동속도 4증가 하지 말고, 마법 스킬 피격 크리티컬 확률 하지마. 행불시 피격 데미지 1.3%, 최고급 시드 팔찌 3단계에 스타 사인 54개, 힘센 거 1300, 500만원, 대충 50억이네. 1000개면 5억인가요? 개당 500만원 된, 10개면 5천만원 된, 100개면 5억, 1000개면 50억이네. 얘 돈 100억 이상 들어가네. 얘 해지마요. 해지마. 해지마. 해지 말고 딱딱 나오는 거 이제 해야 될게. 얘는 한 200만원 들어가네요. 200만원 들어가고 5% 들어가기 때문에 얘 나중에 하자. 얘도 일단 하지마. 지금 용마방 더더군다나 구할 수도 없고. 자, 진리의 구도자 반지 12짜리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합니다. 얘는 하고, 일반 공격 크리티컬 데미지이기 때문에 하지 말고요. 마법 스킬 위력 2% 증가하네. 마법 스킬 데미지, 얘만 해. 얘만 해주고. 활력 보너스 0.7에 이런 거 활력에 돈 투자하지 마. 2짜리, 2짜리, 2짜리에 천사 약세를 주문서. 활력 보너스 이거 0.7 없다고 안 주고. 마법저항 1.3%, 구타천사 들어가네. 해지 말고. 자, 얘도 해지 말고. 속성 공격 7증가에 7천사까지 들어가네. 얘도 일단 하지마. 방어력 1%에 4짜리, 6짜리, 8짜리 들어가는데 얘는 1%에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8짜리는 이게 얼마야? 돈이 얼마야? 8짜리 돈 100억 가까이 할 텐데, 얘 한 돈 100억이라고 치고 돈 100억에 방어력 1%라. 고민해봅시다. 고민해봅시다. 일반 공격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그리고 물리 스킬 피격 크리티컬 데미지. 6짜리에 자식이 얘는 돈이 얼마 안 들 것 같은데 일반 공격 단검들 뭐 아프지 않아. 패스해. 일반 공격 위력, 물리 스킬, 마법 스킬 위력 2% 증가. 얘는 6천사의 귀걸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고요. 6천사의 귀걸이가 또 들어가네. 속공방 얘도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고, 자, 얘도 해줘야 되고, 얘도 해줘야 되고, 방어력 1.3%, 8천사 8, 8, 8 들어가는데 얘는 좀 나중에 합시다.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요. 나중에 합시다. 자, 방어구. 제가 방어구 10짜리 하고 이거 5짜리는 했어요. <laughs> 자, 아이도스 7셋 이건 해줘야죠. 해줘야 되고, 12셋에 신성내성 7증가 하지 말고요. 대지내성 7증가 12짜리 2개 들어가죠. 하지 마요. 대지내성 10증가 12짜리 12짜리 뭐 많이 들어가죠. 1700개 들어가네. 하지 마요. 암흑내성 3 이런 거 3짜리 이런 거 더더욱 해지마. 해지마. 예, 블러디, 야, 블러디 <laughs> 로브셋이 들어가네. 해지마. 바람내성 7 10아이디 셋 해지마.
얘도 해지 말고 속성 내성 해지마. 다 쌩까. 얘들은 다 그냥 쌩까야. 다 쌩까고. 자, 무기 봅시다. 공격력 5% 증가. 얘는 해야죠. 필수입니다. 20짜리 20 크리슈나 슬래셔, 20짜리 헬리오스 슬래셔, 그리고 투제 결정 300개 들어가네요. 얘는 해주면 되고요. 공격력 마법력 1% 증가. 젤하고 투제 결정 얘도 해줘야죠. 마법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는 할 필요 없고요. 물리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 헬리오스 스로우하고 재련석이 좀 들어가네요. 0.5% 증가지만 돈이 얼마 안 들기 때문에 해줍니다. 해줍니다. 뭐야? 즐겨찾기에 추가를 못하네. 무기만 하면 되는데. 자, 즐겨찾기 추가를 못하니까 즐겨찾기를 가서 즐겨찾기에 있는 자, 애들을 봅시다. 즐겨찾기. 액세서리. 자, 일단은 뭐 다른 건 뭐 그렇고 얘는 어차피 제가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요. 축발라하고 린드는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 빼놓고요. 보조장비, 특수는 내비두고, 월드 핏빛 영혼의 구슬 이것도 뭐 기억하고 있으니까 일단 빼놓을게요. 빼놓고 무기 가서 저 체크를 해줍니다. 마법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 0.5 증가하는데 헬리오스 듀얼 블런트에 뭐 이 정도 들어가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물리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 0.5 증가하고 헬리오스 스로어에 뭐 이거 해줘야죠. 일반 공격 크리티컬 데미지 패스합니다. 마법력 패스하고요. 공격력 0.5% 증가. 헬리오스 슬래셔랑 투제 결정 40억에 아씨 0.5% 해도 해줘. 무기 마법력 증폭 7 증가. 32 공격력 1%예요. 32. 저 같은 경우에 공격력 증폭 32 공격력 1%인데 7이면 공격력 0.2% 정도 증가한다는 소리예요. 0.2% 정도 증가하는데 9짜리 버스터에 뭐 3000개 들어갑니다. 얘는 패스해. 하지마. 그리고 크리슈나 세이포 9짜리에 커터에 샘슨 3000개 얘도 패스. 무기 마법력 증폭 얘도 패스. 지금 당장에 할 것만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기 마법력 증폭. 자, 패스. 물리스킬 크리티컬 확률 1.3% 증가. 얘도 패스입니다. 일반 공격 크리티컬 위력 얘도 패스예요. 일반 공격 패스. 무기 공격 10 증가. 13, 13, 헬리오스급 13, 15만원.
대략 20만원. 얘도 패스, 마법 증가 패스, 공격력 증가 1.3%, 23 크리슈나 슬래셔의 기대가치는 대략 20만원, 공격력 1.3% 해줍니다. 20만원 노조. 자, 그리고 11 크리슈나 버스터 캐스터 마법 스킬 위력 패스, 분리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 1.3% 증가, 13, 13 얘도 해줍니다. 아니, 얘를 해줍니다. 자, 일단은 체크가 안 돼요. 체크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당장 할 거를 일단은 빼줄게요. 당장 해야 될 거. 제외하고 일단 빼줄게요. 얘는 당장 해야 되고, 공격력 1.3% 얘는 당장 안 해도 되겠네요. 당장 안 해도 되는데 공격력 3% 증가, 얘는 당장 해야 돼. 얘는 당장 해야 되는 거. 자, 일단 당장 해야 되는 것들만 제가 체크를 했어요. 체크를 했고, 자, 즐겨찾기 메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단가를 계산을 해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지금 당장 시급한 것들이, 자, 어떤가 한번 해봅시다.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해주고요. 놓주고, 자, 봅시다. 과연 얼마가 들어갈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는 제가 제 기준에 그냥 아는 대로 대충 겐또로 때려넣고 갈게요. 그럼 과연 얼마면 이 정도를 할 수 있을까? 자, 일단 해야 되는 수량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컬렉션을 3개를 완료를 했습니다. 추간타하고 방어구 2개하고 그리고 이벤트 컬렉션이죠. 홈페이지에서 10만원 결제하는 거 4개를 완료를 했어요. 근데 이벤트란에 있는 거는 컬렉션 완료에 안 뜨는 것 같아요. 3개 완료가 되었다라고 보여지는 거 보니까 총 몇 개를 해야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개, 한 30개 정도 하면 거의 할 거 다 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30개 정도 하면 현 시점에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자, 에테르는 없으니까 결정체는 이거 안 넣을게요. 그냥 저 서비스라고 하고, 최고급 시드 팔찌 4단 얼마죠? 바로바로 검색하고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최고급 시드 팔찌 4단이면, 자, 현 시세로, 카인스업 현 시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고급 시드 팔찌, 자, 시드 팔찌만 한번 쳐봅시다.
시드 팔찌가 아예 없어요. 아예 없기 때문에 대충 너 돈 10만원이라고 잡고 가자. 4단계이기 때문에 얼마 안 할 거 아니야. 최고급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돈 10만원 100억? 자, 최상급 위에 최고급이잖아. 100억이 안 될 거, 100억이 더 될 것 같은데. 얘는 잠깐만 정확히 잘 모르겠어. 한 40만원 잡고 가자. 한 40만원 잡고 가자. 자, 잠깐만요. 제가 메모장에 적어볼게요. 자, 메모장에 적고 가겠습니다. 메모장. 나중에 그리고 이거 메모장을 제가 보여드릴게. 자, 어떻게 제가 계산을 했는지 메모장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40만, 40만, 요거 40만 하고 핏빛 슬래셔, 핏빛 슬래셔, 아가시온 보관함. 야, 앞에 명칭을 적어주자. 아가시온 보관함, 아가시온 보관함 40, 그리고 핏빛 슬래셔, 핏빛 슬래셔 20짜리 대략 200억 보고, 얘 한, 3, 2, 6, 60억, 한 50만원, 얘도 한 50만원 봐야 됩니다. 50만원. 돈 많이 드네. 린두기거리 얘도 한 50만원이라고 치죠. 정확치는 않아요. 대충 겐토로 치고 가는 거라. 그리고 PC방 성장 가이드북 얘는 공짜고요. 얘는 10만원, 17주년. 17주년 10만원. 그리고 자, 얘는 그냥 심연의 구슬이랑 암흑의 구슬이 있긴 한데 애들은 뭐 저 하나씩밖에 안 되니까 애들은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얘들은 5만원만 보자. 토벌 5만원. 5만원이라고 일단은 계산해 놓고요. 50억까지 안 할 건데. 3만원만 가자. 저건 씨 5만원까지 안 간다. 자, 그리고 자, 물보석 얘들은 그냥 기간제니까 일단 패스할게요. 패스하겠습니다. 데미지 3% 증가. 얘도 기간제니까 패스하고요. 얘도 기간제니까 패스하고요. 자, 베니리 탈리스만 11단계 얼마죠? 한 20억 보면 될까요? 바람을 타고 2만. 바람과 함께. 얘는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어. 대충 만 3만이라고 치자. 피격 데미지 1% 감소, 물리 스킬 위력 이런 것들은 다 이거 얼마 안 되잖아. 그냥 1장 얼마냐. 개당 5천만 원 된 5개, 25, 30개, 30개, 6, 5, 35, 15,000원. 잠깐만, 15,000원, 15, 15,000원. 3짜리 쉐이퍼 15,000원. 다음에 3만원. 대충 강화 때리고 4만원. 자, 4만원. 중급 스킬북 4만원.
자, 아덴성 경비병의 결정. 요거는 5짜리. 아, 잠깐만. 5, 30, 15,000원, 대충 한 3만원. 한 5만원. 얘도 한 5만원. 아덴성 경비병. 아덴성 경비병의 결정. 결정 한 5만원 들어가고요. 루운성 경비병의 결정. 얘도 5만원 들어가죠. 5만원. 기란성을 향한 공세. 얘도 5만원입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자, 루운성을 향한 공세. 루운성을 향한 공세. 얘도 5만원. 아, 씨발, 5만원짜리가 많네. 마몬의 수작. 자, 보자. 4억, 5억, 6억이라고 대충 치고, 6, 5, 30, 30억, 3만원. 마몬의 수작 3만원. 마몬의 수작 3만원. 전투 준비 중. 칼리의 팔찌, 하급시드 팔찌, 브로치 1단계, 아트푸트 9, 얘는 칼리의 팔찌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네. 대충 2만원. 자, 전투 준비 대충 2만원. 아덴의 구도자 이거 악세사리 재현석 30개 들어가죠. 30개 얼마냐? 예, 대충 50만원. 아덴의 구도자, 예, 50만원 잡고요. 그리고 천사의 4, 8, 예, 한 100억 정도 잡자. 수호 천사의 목걸이 150원 잡아야 되겠다. 수호 천사의 목걸이, 자, 15만원. 대천사의 귀걸이 6짜리 들어가고, 실레나이트 20개면 얼마? 실레나이트 5, 실레나이트 대충 뭐 한 2천, 3천? 얼마? 나 3천 잡자. 4천 하려나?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3천 잡아도 6억. 6억밖에 안 하잖아. 6억에 6천사 한 20억 잡자. 25,000원. 다 대충 2만원이라고 쳐. 여유있게 넉넉 잡고 3만원이라고 치자. 대천사의 귀걸이 3만원. 여기에 대천사의 목걸이 봅시다. 3만원. 자잘자잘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겠구만. 지금까지 중간 점검을 해본 결과 100만원, 아마 자 200만원. 지금까지 아직 200만원이 안 돼요. 아직 안 돼. 대천사의 목걸이까지 했죠. 자, 아이디오스 7셋 5만원. 아이디오스 방어구 대충 한 5만원 정도 잡고요. 자, 투자 결정 2천만원 잡고 2만원, 3만원, 3만원에 300개면 얼마야? 30억, 3억이지. 대충 3만원. 4만원 잡자. 무기강화 1, 무기강화 1, 3만원.
거의 다 돼가요. 여기에 자, 최상급 무기재련석, 최고급 무기재련석, 최고급 5천만원 잡고 최상급 1,000만원 잡아보자. 그러면 3억 5천에 5, 25, 6만원, 블루트는 만원 잡고 7만원, 7만원. 그리고 자, 대장장이의 힘이 깃든 7만원. 대장장이의 힘이 깃든 버스터 7만원. 대장장이 힘이 깃든 커터 7만원. 이게 더 강력한 무기를 위해. 자, 이렇게 10개면 얼마냐? 대충 뭐 10억이라고 치자. 12억. 대충 20억. 20억에 2천만 원 된 10개면 2억, 100개면 20억이네. 40억, 5, 6, 70억, 80억. 더 강한 무기를 위해 88만원. 더 강력한 무기를 위해 돈 졸라 들어가네. 심연의 파이터 5짜리. 자, 얘들 개당 20억씩 잡아주자. 5만원. 심연의 파이터 5만원 안돼. 얘 지금 6만원 끊어줘야 돼요. 자, 한 6만원 정도 끊어줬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금액이 있어요. 자, 화면을 올려주고요. 과연 얼마만큼의 금액이 들어갈지를, 자, 속성에 노트패드를 자, 여기다가 자, 띄워줄게요. 띄워주고 한번 봅시다. 자, 진작 노트패드를 띄울 걸 그랬구나. 잠깐만요. 글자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서식의 글꼴, 자, 20으로 바꿔줍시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얼추 정리가 됐네요. 얼추 정리가 됐고요. 얼추 정리가 됐고, 자, 봅시다. 잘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 자, 아덴 월드 기본, 이거는 안 했어요. 안 했고, 자, 다 더해 봅시다. 자, 다 더해 볼게요.
잠깐만요. 일단 이쪽으로 옮겨 놓고, 자, 다 더해 봅시다. 얘를 다 더해 보면 그냥 저기 계산기 하지 말고 그냥 할게요. 자, 90억에, 자, 140억, 150억, 여기까지, 162억, 192억, 192억, 197억, 200억이라고 칩시다. 얘까지 해서 200억, 250억, 265억에 10억, 275억, 276억, 276억에 여기까지, 276만 원이에요. 276만 원에 대충 해가지고 7, 7, 자, 14, 276만 원에 296만 원, 자, 304만 원, 자, 304만 원, 토탈 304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토탈 304만 원 나왔어요. 제가 암산을 맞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뻥치고 계산기 304만 원이에요. 304만 원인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이제 뭐 저 린드 발라가 빠져 있어요. 린드 발라. 자, 토탈 304만 원인데, 자, 린드 발라가 일단 빠져 있어요. 린드 발라. 린드 플러스 발라 얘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100만 원. 여기에 용마방 있어요. 용마방 200이에요. 200만 원 해가지고, 자, 저는 이제 추간타를 이미 했기 때문에 뺐어요. 근데 추간타도 있죠. 여기 추간타 린드 발라 하면은 이제 150만 원이죠. 150만 원에 방어구 10셋하고 방어구 5셋하고 있어. 걔들도 저기 뭐냐, 걔들은 한 돈 10만 원 보면 되니까 그냥 저기 저렴한 거니까 10만 원, 20만 원 보면 되니까 그냥 멋있게 한다라고 치고, 자, 대충 요까지만 한다고 생각을 합시다. 요까지만. 그러니까 안타 린드 발라도 한 종류만 한다라고 치자. 뭐 돈 없으면 한 종류만 할 수도 있지. 그리고 요까지만 한다라고 치면 뭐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돈이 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하냐면, 자, PP 슬래셔 이런 거 50만원짜리. 아, 린드 여기 했네. 린드 여기 했어. 50만원 빼죠. 50만원 빼죠. 여기서 안타 발라만 넣어줘. 린드는 했네. 100만원. 그럼 400만원이면 안타발라 린드까지 가능하다는 거야. 안타발라 린드까지 400이면. 400이면 여기까지 300이니까. 그래서 선을 하나 그어주자. 이거 잘 내가 갖고 있다가 저식을 해야 되겠네. 계산이 딱 나오네. 딱 나와.